오늘은 그동안 이곳에서 수고했던 김동준 선교사님의 건강이 좋지 않아 잠시 한국으로 가서 병원 치료와 그동안 못했던 일들을 하고 오기 위해 한국으로 귀국하는 날입니다. 김동준 선교사님은 달란트가 많아서 요리, 미용, 바리스타, 한국어 자격증 등 이곳 선교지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분이지요. 특히나 요리 실력이 뛰어나 팀들이 오면 주방을 도맡아 책임지시는 분입니다. 비록 잠시지만 한국으로 가신다니 많이 서운합니다. 이곳 센터에는 재미있는 전통이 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귀국하는 사람이 배웅 나온 사람들에게 공항 내에 있는 맥도널드 햄버거를 사주는 것입니다.
제가 마늘을
굳이 의미를 들자면 한국으로 가는 사람의 기쁜 마음의 표현과 또한 남겨진 사람들에
근데 그렇다고 그게
뒤지는 것처럼 맞는 거라 생각하고
대한 미안함 때문이지요. 처음에는 장난스럽게 시작한 것이 이제는 전통이 되었습니다.
아니, 생 마늘을 붙였는데 그게 그렇게 됐단 말이야?
하루 하루 자고
저희 아들 주병이와 주찬이는 한때 이 햄버거를 먹기 위해 누군가 공항 갈 일이 있으면 꼭 따라 나서서 같이 먹고 행복해 했었습니다.
먼 길을 떠났습니다. 또 가는 길 지켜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고 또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다시 기쁘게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획하는 일정 중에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고 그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해결되고 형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 갔다 와. 드디어 동준이가 떠납니다. 언제 만날지 모르겠네요.